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언급을 미리 해드리면은요, 저는 잠정 실적만 조사를 했어요. 그리고 24일까지 분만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금요일까지 하고 요걸 또 정리를 하면은 오늘 방송이 절대 안 돼요. 다음 주부터 계약을 하기 때문에 도저히 물리적인 시간이 다음 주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24일까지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24일이라고 하면은 이번 주 수요일 분까지 했고 목요일, 금요일 분은 없습니다. 원래 이제 매출액에 대한 그런 공시를 보고 거기서 이제 금액을 깎아서 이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일일이 그것까지 다 계산을 하면은 저는 절대 이 시간에 방송을 못 해요. 그래서 제가 조사한 거는요, 잠정실적 위주로만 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요. 실질적인 영업이익에 비례해서 전문가들은 이 정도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치보다 실질적인 영업이익이 낮은 아이들, 고 아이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2위는 한전 KPS고요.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중복으로 된 것들은 영업과 그리고 연결 같이 넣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요. 25위가 뭐 스카이라이프고 뭐 제주항공도 보이네요. 제주항공도 컨센서스 대비해서 마이너스 68%, 그리고 영업 같은 경우에는 104%가 내려가게 되었어요. CGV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컨센서스 대비해서 마이너스 90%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10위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0위는요, 현대에너지솔루션이고요. 마이너스 126% 컨센서스 하회가 되었습니다. 9위는 한국항공우주고요. 그 다음에 8위가 아모레 G였습니다. 7위가 제이콘텐트리, 그리고 6위가 위메이드, 현대중공업지주, 그리고 4위가 현대미포조선, 3위가 동아ST, 2위가 CJ프레시웨이, 그 다음에 1위가 한국조선해양이었습니다. 딱 보더라도 조선 쪽에서 많이 지금 죽쓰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죠. 전문가들의 예상치는 없지만 그래도 전년도 대비해서는 이렇게 YOY가 퍼센트로 되게 높았다라는 것들 보도록 할게요. 자, 37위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데 굵직굵직한 애들 보이죠? 안랩도 있고 NHN, 한국사이버결제도 있고요. 그리고 쭉 올라가면은 이제 뭐 50%부터는 17위부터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50% 넘어갑니다. 17위는 서남이고요. 16위는 교촌 F&B, 그리고 15위는 SFA 반도체, 14위는 솔루엠, 13위가 카카오! 카카오가 컨센서스가 없는 거는 여기에 이제 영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결은 있어요. 연결 컨센서스는 있으니까 그거는 이따가 보시면 돼요. 저는 카카오로 대주주가 되겠습니다. 예, 12위는 NHN, 그 다음에 11위가 휴온스 글로벌, 그 다음에 10위가 롯데제과, 9위가 한미사이언스, 8위가 SK텔레콤, 7위가 빅텍입니다. 방산주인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좋았어요. 그 다음에 KTB 투자증권, 5위가 CTK 코스메틱스, 그 다음에 4위가 KTCS, 그 다음에 3위가 HDC, 2위가 KTCS, 1위가 CN투스 성진이었습니다. 무려 1526%가 올라가게 되었네요.
NHN은요, 그러니까 게임 쪽인데 NHN이 컨센서스가 없는 게 아니라요. 컨센서스가 있는데 NHN은요, 영업 부분, 그러니까 별도 부분이 없는 거예요. 공시를 보면은요, 별도 부분과 연결 부분이 있는데요. NHN이라던가 카카오 같은 경우, NHN은 게임 쪽으로 들어갑니다. 게임 쪽 NHN 쪽으로 들어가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 연결은 있어요. 연결은 이제 계열사들 다 합쳐가지고 얘가 얼만큼 벌 거예요 라고 이제 나와 있는 건데, 꼭 연결만 있고 별도는 없다가 아니라 어떤 기업들은 연결도 있고 별도도 있고 다 있는 기업들도 있고요. 어떤 기업은 연결은 있는데 별도가 없는 기업들, 요런 식으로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해는 하지 마세요. NHN이 컨센이 없구나라고 이렇게 오해하면 큰일 납니다. 예, 컨센 있어요. 이렇게 큰 기업인데. 네. 물론 없을 때도 간혹 있긴 해요. 저는 이제 컨센서스 대비해서 억 단위로 금액적인 부분으로 상회가 된 부분만 체크를 해봤어요. 자, 보면은 제일 아랫단에는 썬데이토즈가 보이네요. 썬데이토즈 같은 경우에는 2억 정도 상회를 했네요. 그래서 쭉 올라가면은 여기 뭐 나스미디어도 있고 광고로도 유명한 나스미디어, 그 다음에 모두투어도 있고, 여행주들이 의외로 컨센서스가 좋았던 이유는 컨센서스가 되게 낮게 잡았기 때문이에요. 봐봐요. 지금 여기 영업이익 나오면 얘는 적자예요. 얘네도 적자고. 컨센서스 나온 거 봐요. 컨센서스는 얘네는 70억, 마이너스 70억 손실 볼 거야. 얘네는 40억 손실 볼 거야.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연결과 영업이 같이 있는 거죠. 별도와 연결이 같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70억, 40억 딱 나와 있어. 이런 식으로 다르게 나온 경우도 있어요. 엄청 낮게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선방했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의 흐름은 좋을 거다. 다만 이제 1분기, 2분기, 3분기를 봐야겠죠. 하지만 제 예상으로는요. 이건 제가 분석은 안 했어요. 분석은 안 했지만 제 예상으로는요. 진단키트 관련주가 있죠. 진단키트 관련주와 이런 여행주들이 이번 분기와 다음 분기를 X자로 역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코로나가 완화가 되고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백신 맞기 시작했잖아요. 진단키트는 상대적으로 내려가고, 왜냐면 그동안 벌었던 것만큼 더 못 벌 거니까. 그리고 이런 여행주들이나 뭐 이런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힘들었지만 예방접종 지금 맞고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교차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여행주를 사세요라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늘상 말씀드렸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요런 주들 내가 한번 이런 거 한번 보고 싶다. 내가 단타나 테마나 요런 쪽으로 해서 그런 여행주들이나 CGV 같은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포트가 있으면 리포트를 보시고요. 아니면 전자공시에서 수주가 나온 게 있으면 수주를 보시고, 없는 경우들도 있어요. 스몰 캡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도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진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그런 방송이나 이런 거를 보시면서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듣긴 들어요. 하지만 저는 당신이 전문가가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뜰맨이 이걸 보고 딱 한 가지 추천하라고 하고자 할 게 있나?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기서 하나 추천하고 싶은 게 단 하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는 제가 LG 디스플레이를 말씀드렸잖아요. 왜? 앞으로의 전망치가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숫자랑 다 보여드렸죠. 혹시라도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지난번 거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저는 이번에도 그게 보였어요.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이건 사시면 안 되고요, 이건 사시면 좋아요 라고 굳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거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73억 정도 컨센서스 상회를 했고요. 그럼 금액만 이제 순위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10위로 볼게요. 10위 같은 경우에는 KTNG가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9위는 금호석유화학, 그 다음에 8위가 HDC 현대산업개발, 7위가 KT고요. 그 다음에 6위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5위가 SK텔레콤, 그 다음에 4위가 롯데쇼핑, 3위가 신한지주, 그 다음에 2위가 한화생명이 차지를 했네요. 무려 1553억 정도 실적을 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거는 제가 한화생명을 제가 막 지금 분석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분석한 거는 퍼센트에 대해서만 분석을 한 거거든요. 한화생명이 돈을 막 수익을 엄청나게 낸 건 아니에요. 적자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컨센서스 대비해서 1553억 원의 이런 상회치를 낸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보험을 많이 판 것도 있을 수 있고. 자, 국채 수익률이에요. 3개월간의 국채 수익률을 한번 보자니 우상향하고 있죠. 그러면은 미국채 10년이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3개월치를 보면 우상향하고 있어요. 이 생명이라던가 보험주들이 왜 채권이 오를 때 같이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건 스승님이 얘기한 것도 있고 저도 보험에 관심이 많아서 보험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내는 줄 알아? 그 원리에 대해서 물어봤었을 때 진짜 실질적으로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가입한 사람들이 돈을 내고 또 그 다음에 가입한 사람들이 돈을 내고, 그러니까 다음 세대 내는 금액을 그거를 받아서 충당을 하기 때문에 보험이 굴러가는 거다. 그 돈으로 청구비도 받고 운영이 되고 그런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실제 그렇게 되면은 자원은 고갈돼요. 지금 인구가 점차적으로 감소가 되고 있잖아요. 옛날에는 그게 맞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다음 세대의 기대도 상관없었던 세대긴 해요. 하지만 지금은 출산율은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다음 세대가 내야 되는 부담은 그만큼 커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보험사들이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보험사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고객들이 낸 돈이에요. 이 모여있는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식 몰빵 아니면 뭐 비트코인에 몰빵하면은 이 회사는 망하게 되겠죠. 왜냐면은 그 리스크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같이 투자를 하더라도 되려 채권에다가 투자를 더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 채권에 많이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펀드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분산을 해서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권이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보험의 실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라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입니다. 그들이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저희 스승님이 이런 얘기도 하시잖아요. 장 떨어지면은 방어 역할을 하는 것이 한화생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장이 떨어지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스승님이 얘기하신 거를 조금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채권의 상승률이잖아요. 그럼 채권이 상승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게 되면은 주식하고 비교를 했었을 때 굳이 내가 주식에 이런 위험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을 빼서 채권으로 넣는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당연히 주식시장에 자금이 빠지기 때문에 하락으로 내려갈 수 있겠죠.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금리라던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채권 하나만 놓고 봤었을 때요. 그랬을 때 그런 이유로 빠지게 된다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그럼 뭐예요? 지금 채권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채권이 상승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수혜를 보는 보험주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인버스 할 바에는 한화생명을 사라라고 얘기를 한 게 바로 이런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